오늘 성경에 보면 성막 재료에 쓴 그 물자들의 목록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고, 이를 위해서 봉사한 사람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는 등장하지 않았는데 오늘 이십일 절에 등장한 인물이 이다말이 있죠. 그래서 아론의 아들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다말이 맡은 일은 계산이었었어요. 여기에서 총 얼마의 목록이 들어가는지에 대한 계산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뭐 이건 계산, 물론 이제 여러 가지 건축에 있어서 계산하는 사람이 반드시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앞서서 백성들이 자원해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가지고 나오다가 성막 공사가 한번 중단이 되죠. 왜냐하면 만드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는 그만 가져오게 해도 되겠다라는 의견을 이야기했죠. 그래서 백성들의 마음은 그 성막에 필요한 제물 목록 그 이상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쓴 재료의 물목을 이다말이 계산을 하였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죠. 명령대로. 그런데 여기서는 모세의 명령대로라고 하는 것은 에, 이제 시켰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다말에게 이것을 한번 계산해 봐라 이렇게 시켰다는 의미고, 실제로 이 일들을 맡긴 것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일들을 맡겨, 이 일들이 맡겨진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미 이 성막의 설계 도면과 또 어떠한 것들로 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바 되었고, 모세의 명령은 곧 누구의 명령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나오는 이다말, 이십이 절에 나오는 브살렐, 그리고 이십삼 절에 나온 오홀리압이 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의 일들을 감당했다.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거고요. 또 하나는 이십삼 절에도 나와 있지만 재능이 있어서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 제물로 드리는 사람들이 상당수였지만 또 그 일을 위해서 합당한 재능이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세워서 사용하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좀 특이한 구절이 이십삼 절에 보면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 하였으며 그랬어요. 그가 누구예요? 브살렐이죠. 브살렐이 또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만드는 재주가 있는데 이제 브살렐이 가진 재능과 오홀리압이 가진 재능이 달랐어요. 그래서 예, 브살렐이 가진 것들은 좀 큼직큼직한 것, 것, 것들을 예, 그 주조하는 역할이었고, 그러나 이제 오홀리압은 약간 섬세한 직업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섬세한 것들을 만드는 것. 그런데 함께 했다라고 하는 것이 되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로 오늘날 교회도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함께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는 거예요. 이왕이면 같은 행사를 하더라도 그냥 이 행사를 정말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아주 적은 인원이 투입돼서 그 적은 인원이 합이 잘 맞는 사람들로 이루어져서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것과 조금 합이 덜 맞더라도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일들을 행하는 것, 저는 함께한다는 의미가 비록 여기에서는 세 사람이 언급되어 있지만 이 일들을 위해서 주변에 돕는 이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사람들은 주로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고, 그런데 함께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물론 일하는 것이 종목이 좀 달라요. 이 사람은 이것 만들고 저 사람은 저것 만들고 그 역할이 분명히 달라요. 그런데 역할이 다르다고 해서 자기 식대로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함께 동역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동역이라는 말이 참 좋아요. 그래서 돕는 거죠. 내가 어떻게 도울까? 뭔가 우리가 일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도 누가 이것을 기획하고 얼마가 소용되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재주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좀 힘도 좀 쓰고 또 이렇게 그런 일들에 대해서 좀 적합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되게 섬세하게 뭔가를 준비하는, 뭐 예를 들자면 에, 지난번 우리가 뭐 탁구대회를 했어요. 탁구대회 하는데 진행하고 또 브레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탁구대회를 이렇게 옮기고 <laughs> 펴고 또 준비하는 힘 좀 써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고, 또 일부는 섬세하게 간식도 준비하고 뭐 물도 준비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또 그 중에서는 뭐예요? 예, 후원이 필요하잖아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후원하고, 근데 그 후원이 억지로 하는 후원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하는 후원들이 이루어진다면 오늘과 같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 성막이 하나님의 방식대로 또 명령대로 이렇게 아름답게 준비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라고 해서 왜 증거막이라고 표현했을까? 성막을. 그러니까 이 성막을 통해서 뭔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심어주고자 한 생각이 있다는 거예요. 증거막이라고 얘기한 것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 하나님, 그리고 광야 아, 아, 생활 속에서 그들을 보호하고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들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이 성막이거든요. 왜냐하면 그 성막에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고 또 성막 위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띄워서 진행할지 아니면 그대로 머물러서 여기서 거할지를 그들이 그것을 보고 알았기 때문에, 그것을 증거로 삼았기 때문에, 거기에 하나님이 나타나심을 그들이 알고 믿었기 때문에 바로 이 성막을 증거막이라고 한 거예요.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보다 더 확실한 어떤 그 무엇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시내산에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 내신 신을 보여라, 그 하나님을 보여라 했을 때 그들이 잘못된 생각으로 금송아지를 만들어냈던 것 아니겠어요? 그 안에 보이지 않아서, 느껴지지 않아서 그들에게 돌아오는 불안감 같은 것이 있었다는 거예요. 적어도 모세가 그들과 함께하지 않았던 시기잖아요. 그들은 산 밑에 있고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랐던 그 시기였었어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어떤 분들은 뭔가 안정적인 뭔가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바로 에, 누군가에 의해서 아니면 어떤 에, 장소적인 개념에 대해서 아니면 어떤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그들에게 간접적이든 직접적이든 경험되기를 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는 분이시고 그래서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해 가신다라고 하는 이 확실한 증거들이 그에게 필요했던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성막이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그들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겠냐라고 하는 것이죠. 더 이상 이들은 금송아지 같은 따위를 만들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이 성막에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고 불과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해 가시고 그것만으로도 그들이 광야에서 충분히 살아낼 수 있는 그 무엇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에게 오늘을 살아가는 삶 중에 가장 확실한 믿음을 가져다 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신다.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 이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바로에게 모세가 주장했던 게 뭐예요? 예, 가서 우리가 가서 나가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라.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 되게 하라는 이 사인이었잖아요. 그런데 오늘날에도 이것이 필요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고 라는 이 도식이 우리에게 확실히 예, 각인이 돼 있어야 우리의 삶의 안정적인 삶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교회는 여전히 다니고는 있는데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는가? 내 기도에 응답하고 계시는가? 여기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굉장히 불편해요. 불안해요. 두려워요. 그러나 오늘도 여러분에게 그 하나님의 임재가 경험되는 장소로서의 개념에서는 이 교회, 그리고 통로로서의 말씀, 이 교회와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하는 그런 행위, 찬양하고 하는 행위들, 또 내가 말씀을 통해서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들이 읽혀지고 느껴지고 깨달아지면, 예, 그것으로 오늘 하루는 정말 감사한 일이죠. 아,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평안한 마음을 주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여러분 말씀을 읽으시다가 그런 느낌 자주 받으시죠? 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평안이 있구나, 감사가 있구나, 두려워 말라고 내게 강한 확신을 주시는구나, 나와 함께 해주시겠다고, 나를 보호해 주시겠다고 여러 어떤 뉘앙스로 우리에게 전해지는 말씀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아멘하고 오늘 하루를 살잖아요. 그런 확신들이 들어요. 더 강한 확신들이 삶에서 경험돼요. 아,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말씀을 주셨구나. 그게 깨달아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어쩔 때는 어, 어느 순간에 내게 주신 그 말씀이 있어서 그 말씀을 계속 되뇌이면서 우리가 묵상해 왔는데 일 년 중에 어느 시점이 되어서 아, 하나님께서 내게 왜 이 말씀을 묵상하게 하셨는지가 깨달아질 때가 와요. 뭐 저희 부부도 그런 말씀의 은혜로 살아가는 거거든요. 아, 하나님께서 이런 때를 위해서 이런 말씀을 주셨구나. 그런 위로를 받는 것이거든요. 증거막, 이 성소, 성막은 바로 그들에게 삶의 확신을 주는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였다는 것. 자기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고 하나님은 자신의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것이 성막이었다. 자, 이제 이십사 절부터는 이 성막을 위해서 드려진 제물의 양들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어요. 왜 이것을 기록해 두었을까? 예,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앞에서 말하는 믿음의 확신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동행해 주셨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 장소를 위해서 우리는 기꺼이 내놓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금송아지 하나 만드는데도 사람들이 은금 폐물을 내놓았는데, 금을 내놓았는데, 이제는 정말 그들이 깨달아지고 그들이 그 금송아지 사건을 위해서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또 그 중에 일부는 레위인들의 손에 의해서 죽임 당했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살아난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어, 나도 뒤에서 금송아지 앞에서 춤추고 노래하고 그랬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내 목숨을 살려주셨네 라고 한다면 기꺼이 목숨값으로 얼마든지 내놓을 수 있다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앞서서 묵상한 출애굽기 십이 장의 말씀에 보면 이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삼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또 고전 말씀에 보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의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은금 패물이 어디서 온 거예요? 그들이 열심히 일해서 번 것에서 온 게 아니라 애굽 사람에게서 구하, 구하여서 받은 것들이에요. 자, 그러면 어때요? 내가 받은 것들이잖아요. 충분히 이것은 어떤 수고로움에 대한 대가가 아니에요. 구하게 함에, 그래서 그 애굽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감동시키셔서 그들에게 내어주게 한 것들이에요. 그런데 오늘 여기서 뭐예요? 드려, 드리라고 하는 거예요. 드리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자원해서 드린 물질이 이만큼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성경적으로 에, 뭐 다른 교회도 이제 그렇게 하는 교회들이 있겠지만 일정 액수 이상 정말 이걸 특수한 목적으로 헌물로 드리거나 또 헌금으로 드린 사람들, 제가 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는 오백만 원 이상에 대해서는 주보에 따로 기, 기재가 돼요. 뭐 그것, 그것을 갖다가 그 사람의 어떤 뭐 치적을 이렇게 광고하기 위한 게 아니에요. 이, 이게 성경적인 목적이 있는 거예요. 이것을 기록하고 기록한 것들을 보게 하심으로 그들이 어떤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렸는지를 도전받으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아, 그런 마음을 내게도 주시는구나 하는 것들에 대한 도전이죠. 장학 헌금을 드리, 그 교회도 우리처럼 장학 헌금을 이렇게 드리잖아요. 우리는 심방하면서 드린 감사 예물을 장학 헌금으로 다 돌려요. 어떤 분이 장학 헌금을 크게 드렸어요. 장로님이셨는데 별세하시기 이 주 전인가 삼 주 전에, 그때만 해도 우리 교역자들 모아서 이게 어쩌면 마지막 식사 대접이 될 수 있겠다 하고 그렇게 식사 대접을 하고 정말 거짓말처럼 그 이, 삼 주 안에 별세하셨어요. 그런데 별세하시기 전에 팔천만 원을 헌금을 하신 거예요. 장학 헌금으로.
그래서 교회는 그분의 뜻을 받들어서 그 전액을 다 이제 시에다가 이렇게 전달한 일이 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분의 드려지는 것이 이제 주보로, 주보를 통해서 나가고, 참 그래서 아, 저것이 참 의미 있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그때부터 어떤 분은 집을 내가 이제 별세하고 나면 이 집을 예, 교회 소유로 할 것이다 하는 이것을 오셔서 담임 목사님 앞에서 이렇게 쓰기도 하시고, 그 제가 사역할 때만 해도 집 두 채가 그렇게 기증이 되기도 하고 또 헌금을 드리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그래요. 그것이 어떠한 신앙적인 도전이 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 드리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봉사와 헌신, 또 여러분이 맡은 그 직분, 사명, 그래서 잘 감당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명을 감당하는 교우들이 더 잘 되고 하나님께서 더 풍성히 부으시고 그래서 그 가정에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임재하신다는 사실들이 더 많은 성도들에게 알려져야 된다는 거죠. 또 물질에 대한 것뿐만이 아니에요. 저는 이 새벽 기도회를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해요. 여기에 나오시는 분들이 결과적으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리고 따져볼 때 교회의 십일조에 대한 표현이 바로 이 새벽 기도에 나오시는 분들이에요. 보통은 교회가 에, 에, 통계상 십분의 일, 예배드리는 인원의 십분의 일이 이곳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새벽 기도회로 모인다고들 해요. 저는 더 많이 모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교회를 위해서, 교회의 어려운 환자들을 위해서, 또 여러 가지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이 기도가 끊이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이것이 우리 교회의 불씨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모이신 여러분들이 다 잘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성령 충만하게 살아갈 때 사람들이 보고, 아유, 저 사람이 잘 되는 이유가 정말 새벽 기도에 열심히 나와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저런가, 이런 도전을 받을 만한 그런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 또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